한 사람의 가치는 신분으로 결정되지 않아. 재능과 담력은 시대에 구속되지 않지.
루트피의 특성 스마일 마스크는 행동 시작 시 주변 적군의 경계 상태를 강제로 제거하고 debuff를 시전할 수 있습니다. 적군에게 debuff 또는 지원 스킬을 사용한 후 적이 보유한 debuff 수량에 따라 HP 상실을 시전합니다. 공격 전 루트피는 대상의 현재 debuff 수량에 따라 공격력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Debuff 스킬 유입은 주변 모든 적들을 자신의 곁으로 끌어모아 이동 감소와 active 금지를 시전합니다. 동시에 루트피는 유입 상태를 획득해 적군의 선택 대상에서 제외되며 공격력이 상승합니다. 이 상태는 active 공격 후 제거됩니다. 유입이 종료되면 계획 중 상태에 진입하며 일정 시간 동안 유입과 궁극기 체크메이트를 다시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. 전용 일반 공격 플래시를 통해 루트피는 데미지를 입힌 후 속성 debuff를 시전할 수 있습니다. 이 기간 동안 상대방이 공격을 발동하면 회피한 후 추격 공격을 하고 스스로 후퇴합니다. 또 다른 전용 일반 공격 암기는 대상에게 속성 debuff와 HP 상실을 부여합니다. 지원 스킬에 속하므로 암기를 사용해도 유입 상태는 제거되지 않습니다. 궁극기 체크메이트를 통해 루트피는 적군 뒤로 순간이동하여 범위 내 랜덤한 적들에게 여러 번 데미지를 입힙니다. 사용 후 계획 중 상태에 진입합니다. 공격 전 critical 확률과 critical 데미지가 추가로 상승합니다. 하지만 체크메이트가 중복된 대상에게 명중하면 데미지가 감소합니다.
치밀한 계획의 결실은 당연 승리지. 내 능력을 보여주지.